하지만 이제는 코스맥스가 역전할 수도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다.
그 기회는 뭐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정호의 급등 일 번지 이정호입니다. 오늘 시장이 어떻게 보면 참 괜찮게 흘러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전일장에 나왔던 엔비디아의 급등, 어떻게 보면 잭슨황이 갖고 있던 주식이나 이런 부분을 난 팔 만큼 팔았다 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면서 국내 반도체 기업들까지도 어떻게 보면 훈풍이 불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어제 또 중국의 부양 정책을 이제 실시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에 따라서 이제는 우리나라 관련주들이 어떻게 보면 상승세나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올 거다라고 여겨지는 이유가, 누가 뭐래도 중국 관련해가지고는 우리나라가 최대 수출국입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최대 수출을 많이 가져가는 나라는 중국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그만큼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중국 부양 정책이 좀 더 지금 빛을 발하지 않을까. 거기서 이제 코스맥스라는 종목, 어떻게 보면 다들 알고 계시는 종목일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국내 화장품 기업 오이엠, 오디엠 관련해가지고 일 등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가는 생각보다 너무 못 간다라고 여겨지고 있고, 그래도 왜 이 종목을 이제는 봐야 되냐에 따라서 저는 자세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에서 지준율을 영 점 오 포인트 낮췄습니다. 그 말은 대략적으로 백구십조 원을 푼다는 얘기가 나와요. 지준율을 또 낮추면은 자연스럽게 금리까지도 나-, 낮춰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어, 이것뿐만 아니라 상황을 보고 나서 지준율을 더 낮출 가능성도 있다 라고 했던 부분이 어떻게 보면 중국 증시의 훈풍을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유동성 자금이나 소비나 소비 축구나 이런 부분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호재를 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때문에 많이 떨어진 종목들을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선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다음 장을 보시면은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중국 실적 부진 전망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던 모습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반기 때 코스맥스, 한국콜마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국내 오이엠 기업들이 많이 올라가줬던 모습가 나는데, 이 분기 실적 발표쯤에 그때부터 이제는 중국 실적 부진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타격을 많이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 좋았던 악재가 이제는 슬슬 사라져 간다라고 보면은 주가는 다시 한번 제자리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맥스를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보면은 중국 중산층들이 지갑을 닫는다라고 하는데, 중국에서 이제 부양 정책이 나오면은 이제는 다시 지갑을 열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코스맥스가 급락이 많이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메꿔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코스맥스의 예상 영업이익입니다. 한국콜마, 한쪽은 코스맥스, 한쪽은 한국콜마인데, 우리나라의 뭐 오이엠, 오디엠 관련해가지고는 일 등, 이 등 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한국콜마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면 한국콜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지주사 역할을 하면서 에이치케이이노엔 그리고 화장품 제품 패키징 업체인 연우까지도 매출액이나 영, 영업이익이 합산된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코스맥스보다 더 잘 나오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지만 어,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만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십일 년도에는 어떻게 보면 코스맥스가 더 잘 나갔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조금 조금 좀 주춤 많이를 했죠. 네, 그 이유는 코스맥스가 중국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있었고, 어느 정도 중국 경기가 조금 살아나려고 했을 때 올라가고 코로나가 풀리면서 화장품 관련주들이 약간 시세 상승이나 이런 부분을 받으면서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번 연도 예상하는 실적은, 어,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나 다들 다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제일 큽니다. 지금 시장은 약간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지면서 가는 종목들만 좀 잘 갔다. 근데 그 옥석 가리기가 뭐였냐면은 중국에 그만큼 영향력이 없는 화장품 기업들이 좀 더 잘 갔던 모습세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영향력이 많았던 코스맥스는 좀 크게 때려 맞던 모습세가 나왔는데, 차트를 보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이쪽이 코스맥스, 이쪽이 한국콜마입니다. 언제부터 많이 떨어졌냐? 이때부터입니다. 아까도 피피티에 보셨으면은 중국 실적 부진이 나오면서 이때 큰 하락세가 나왔어요. 칠월 십팔일, 십구일 이때고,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은 코스맥스는 어, 기간 행보를 겹치다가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더 큰 하락세가 나왔는데, 아, 이때 진짜 조금 열받지 않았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콜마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냐? 칠월 십팔일 보시죠. 칠월 십팔일, 십구일 이때 바닥을 다졌습니다. 한 번에 올라가줬다가 실적 저하나 이런 부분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올라오면서 최고가를 경신. 이 말은 사람들이 어 지금 화장품 너무 좋다라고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수출, 그 미국, 동남아 이쪽으로 계속적으로 확장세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냐 봐야 되냐 봤을 때 코스맥스는 중국의 영향력이 너무 많아서 아, 이 종목보다는 한국 콜마 쪽으로 수급세가 들어오면서 많이 올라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거, 그게 또 시장의 심리가 작용하면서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코스맥스가 역전할 수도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다. 그 기회는 뭐냐? 중국의 부양정책을 실시한다는 부분이 가장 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코스맥스를 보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지금 가격대 오늘 장에서도 거의 뭐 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도 나와줬지만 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저는 목표가를 십팔만 원 정도 예, 잡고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손절가는 십이만 원이 이탈하고 한 십일만 팔천 원 아니면 십일만 오천 원 안전 또 조금 길게 보실 분들은 십일만 원까지도 여유가 있으니까 바닥은 저는 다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많은 악재 속에서도 주가가 하방을 지켜준다는 거는 이제는 호재가 나오면 나올수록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보고 알았죠? 네, 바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네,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보셨죠? 악재가 계속 나와도 가격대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이제 호재가 나올 때부터는 그런 부분이 해소되면서 주가도 원위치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맥스가 이제 한국콜마의 이제 상승력이나 이런 부분을 좀 따라간다라고 본다라면 십팔만 원까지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하락이 됐습니다. 큰 하락이 됐죠. 차트로 보셨을 때도. 근데 이제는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나왔다. 바로 중국의 부양정책 발동. 이걸로 인해서 중국의 소비나 이런 부분이 확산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기업인 코스맥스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고, 동종업종인 한국콜마와 주가 차이가 많이 발생했죠. 아까도 차트로 봤을 경우에 그게 이제는 좀 키 맞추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네 번째로는 지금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제 코스맥스 화장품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 준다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도 아, 중국 부양 정책의 가장 최우선주다 라고 여겨져 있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보고 있고, 이 부분에 어떻게 보면 다시 주가는 제자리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꼭 코스맥스를 지켜보고 제가 말씀해드렸던 목표가, 손절가 잘 기억해 주셨다가 대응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이종호의 급등 일 번지 다들 알차게 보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